애국 국민 여러분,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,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영. 오늘은 대한항공 그만 조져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텔레비전이 대한항공 조지는데 별거 다 들춰가지고 말이야. 삼성 조지더니 말이야. 대한항공 막 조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재벌 어떻게 해먹어? 미주알, 고주알, 고주알, 미주알 별거 다 들춰가지고 말이야. 15시간 조사하고 대한항공의 이미지를 짓밟아. 이래가지고 어떻게 재벌 해먹겠어? 그만 조져라. 대한항공이 금상 받은 거, 은상 받은 거 많아! 이런 거 방송했어? 이런 거는 하나도 알리지 않고 말이야. 미주알, 고주알, 물컵 던진 거 어쩌고 저쩌고. 이렇게 미주알, 고주알 달달달달달달 뒤지면은 안 걸릴 게 어디 있어? 김대중이 거 뒤졌냐? 노무현 거 뒤졌어? 문재인 거 뒤졌어? 왜 공정하게 안 오고 말이야. 재벌을 이렇게 죽여! 하늘 날아다니는 비행기 말이야. 세계 1등 항공사야, 대한항공이. 이걸 죽여버리려고 말이야. 어떡하자는 작정이야? 아예 삼성도 정부에서 접수하고 대한항공도 접수하고 LG도 접수하고 SK도 접수하고 다 접수해서 한번 해보라고. 지금 재벌들이 사업을 할 수가 없대. 노조가 지랄 난리를 하지. 공정거래가 난리치지. 국세청, 검찰, 노동부 하루가 멀다고 오라 가라 오라 가라 달달달달달달 튀지고 말이야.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말아먹겠다는 얘기야? 다 접수하겠다는 얘기야? 그만 좀 해! 그만 좀! 훌륭한 대한항공 이미지 다 짓밟아버리고 하늘을 날아다니고 서비스 세계 1등 이런 회사를 흠집을 내가지고 전 세계가 대한항공 비리 재밌다 재밌다 보도나 하게 하고 말이야. 예, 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. 그만 좀 해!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영. 오늘은 대한항공 그만 조져!